어젯밤 서울의 한 지하철역 화장실에서 30대 남성이 여성 역무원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했습니다.
양아버지에게 맞아 뇌출혈에 빠진 2살 민영이는 열흘이 서울 신림동에 있는 반지하 주택이 잠기면서
피의자는 현장에서 붙잡혔는데
우리나라의
고가 5명이
왜 이런 짓을 저지른 건지 경찰이 지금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있었던 지난달부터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65세 이상 고령인구
밤사이 사건 사고 정혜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께서 입장하십니다. 국무위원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과 오늘 의논해야 할 사안을 신속하게 논의하기 위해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대통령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요즘 배화 학우들이 국무회의가 무엇인지, 동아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매우 궁금해합니다. 오늘 긴급하게 모인 이유는 국무회의를 배화 학우들에게 어떻게 알릴지에 대해서 논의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지금부터 논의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논의 진행을 위해 국무회의가 무엇인지 설명할 필요가 있겠네요. 관련하여 설명하실 장관께서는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무회의란 정치와 법 교과서 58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과 같이 행정부의 중요한 정책을 심의하는 기관입니다.
누가 교육부 장관 아니랄까 봐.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국무회의는 의장이신 대통령님과 부의장이신 국무총리님, 그리고 각 부 장관들을 포함한 15인 이상 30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 두 분이 말씀하신 내용은 헌법 88조에 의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무회의에서 심의하는 내용은 헌법 89조에 나와 있는데, 첫째, 국정의 기본계획과 정부의 일반정책, 둘째, 선전, 강화, 기타 중요한 대외정책, 17번째, 기타, 대통령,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이 제출한 사항들입니다.
누가 법무부 장관 아니랄까봐.
국무회의에 대해 설명해주신 교육부, 행정안전부, 법무부 장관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의국무회의를 효과적으로 소개하기 위한 의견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항상 적극적으로 의견을 말씀해 주시는 환경부 장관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경부 장관입니다. 제가 원래 뮤지컬 배우였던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말인데 저희 국무회의를 잘 알리기 위해서 국무회의 뮤지컬을 한번 만드는 건 어떻습니까?
이보세요, 환경부 장관. 여기가 노래방입니까? 취미생활이에요?
그거 우리 배화 학우들에게 좀 재미있게 알려주자는 건데 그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십니까?
자자, 싸우지 말고 우리가 좋은 대안을 만들어야 배화 학우들에게 국무회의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옳으신 말씀입니다. 역시 대통령이십니다.
교육부 장관입니다. 모의국무회의를 배화 학우들에게 더욱 효과적으로 알리기 위해 과목을 만들고 시험을 보게 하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저거 진짜 하면 지지율 떨어진다니까.
기획재정부 장관입니다. 앞에서 여러 장관님들이 말씀하신 내용들도 참신하고 좋았는데 저는 모의국무회의 동아리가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파악해야 우리 모의국무회 활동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저는 청와대 사랑채로 가서 대통령들의 업적을 살펴본 것이 인상 깊었는데요. 그곳에서 우리 정부의 이름을 소통정부로 정했었죠.
우리가 국무회의를 통해 좋은 정책을 만들기 위해 모의 국무회의를 배우는 것이 좋았어요. 그리고 한국행정학회에서 주최하는 모의 국무회의 공모전에서 입상한 경험이 있는 대학생들의 특강을 들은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최근에 사회 이슈에 대해서 토론한 활동도 유익했습니다. 그 토론도 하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다음 국무회의 주제인 난민 수용 확대에 대한 것도 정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각 정부 부처의 난민 관련 정책을 조사하고 각 부처의 입장에서 난민 수용 확대에 대한 입장을 정리하는 정책 개발 활동도 수행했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참 힘들었었는데.
그럼 이야기한 김에 우리 모의국무회의 동아리가 앞으로 하는 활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논의할 난민 수용 확대에 관한 국무회의 말씀이죠.
그 국무회의는 우리가 촬영해서 배화 학우들이 볼 수 있게 준비하고 있죠.
조만간 그 윤곽이 나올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의 국무회의 클럽 activities를 review and preview 하는 것은 이제 stop! Important 한 것은 우리가 이 activity를 citizen과 배화 students에게 successful하게 introduce 할 수 있는 method를 develop 하는 것입니다. Right now! 이것에 대한 solution으로 비디오를 making 하는 건 어떻습니까?
아, 그러니까 외교부 장관께서는 저희 국무회의 활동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자는 말씀이시죠?
That's right!
영상으로 만드는 거 좋네요. 전 찬성입니다.
이번에 뉴스 보니까 국방부 장관님은 카메라빨 너무 안 받던데.
무슨 소리십니까? 기자들이 저를 얼마나 칭찬하는데.
아휴, 정말 듣고 싶은 말만 듣는다니까.
네, 카메라빨은 찍어주는 사람한테 부탁하기로 하고 영상을 만들려면 역할을 분담해볼까요?
어, 그쵸. 국방부 측에서 주시면 안 돼요?
그런데 너희들이 보고 있는 게 바로 이 영상이야.